주연아.
역시 항상 늦는구만.
나도 이걸 와인처럼 한번 먹어볼게. Cheers.
그래요. 그러면은
편집해주세요. 야, 근데 여기 약간 너무 분위기 있고 여기 너무 좀 이게 고급스러운데 이런 곳에 왜 날 불렀어? 혹시 뭐 오늘 고백데이? 어? 꽃?
이렇게
너가, 너가 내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봐볼게.
<laughs> 내가 누나를 부른 이유는 따로 있어.
응, 응, 응. 뭔데?
좋은 곳, 이렇게 좋은 분위기, 이렇게 좋은 메뉴.
응. 응. 야, 우리 이루어질 수 없는 거야. 어? 같이 촬영하고 이런 거.
가로수길 많이 와봤어?
어.
뭐 했어 와서?
옷 사고 여기 이제 분위기 한번 느끼고.
헌팅, 헌팅하고 막 그랬지.
헌팅?
어.
너 진짜 헌팅 안 해봤지?
아, 나 진짜 안 해봤어.
자만추 스타일이야? 자연스러운 만남추. 넌, 너는, 너는?
아, 네. 나?
응.
나는 이제 주로 이제 남자들이 말 거는 쪽이니까.
어? 진정해, 진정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여기도 그 타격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좀 힘이 돼야 되는 상황이야.
일단 진정해. 어. 어. 아, 홍보를 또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음.
그래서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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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따르르르르르. 일단 연어 샐러드 하나랑요.
아, 네네.
네.
예, 채끝 등심 스테이크.
약간, 음.
예,
음.
아, 채끝
그다음에 감바스.
아, 네.
감바스.
근데 이거 메뉴에 전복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전복, 조개류, 버섯까지 다
아,
진짜요?
들어가서 스페인의 스페인의 감바스 요리를 다시 재해석한 레시피예요.
저는 전복 든 데는 처음 봤어요. 아.
아, 어, 그리고 뭐, 뭐가, 어, 음.
네, 준비하신 연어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빵이 맛있네, 빵이.
와.
너, 너 아, 이거 다 그래.
주문하신 감바스도 나왔습니다.
우와. 근데 그런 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자끼리 있는데 남자친구가 없어. 근데 남자랑 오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야 돼. 그러면 어떠냐면은 약간 남자 손이 보이게 살짝 이렇게 어깨가 보이게끔.
No! God, please!
봐봐, 어때?
괜찮은데?
<laughs> 괜찮지?
<laughs> 아, 잘하네.
이거 사실 이게 이게 사실 팁입니다, 여러분.
괜찮은데? 아, 너무 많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스테이크 나왔습니다.
네. 어?
첨가물 없이 하는 요리예요.
아, 네.
그래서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하루에 오십 인분 하고만 하고 있거든요.
아,
점점 가져.
와, 나 진짜 그동안 칵테일 새우만 먹어가지고 약간 새우 진짜 좋아하거든?
응. 응.
근데 약간 간만 날까 말까인데 이거는
응.
진짜 입안에서 새우가 뛰어노네, 알지? 이 정도로 뛰어놀아.
아이, 어?
주연아, 칼이 반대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laughs> 누나도 젊은 친구잖아.
음. 트러플 오일이 들어가 있나 봐.
뭐라고 프로포폴이 들어가.
<laughs> 편집해주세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 이 정도 맛있는데 그래 단골 손님들이 계속 오지 않을까?
음. 사장님 뭐 질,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양파.
응.
아, 네.
저 드려도 될까요?
질문 환영합니다.
네. 네, 아 이게 좀 아,
<laughs> 여기 딱 한 번 오면은 또 오고 싶을 것 같거든요?
문화 음.
네네.
뭐 진짜 가족들이나 아니면 뭐 기념일 챙길 때 꼭 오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단골 손님들이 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열성적인 단골층이 있죠.
응. 음.
한 번 오면
음, 그죠.
음.
지인과 오고 가족과 오고 행사했을 때 오고.
어. 아.
이 코로나 때만 빼고.
아, 코로나 때문에?
아, 어.
코로나는 정말 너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되게 신기했던 거는 어, 이런 레스토랑에 강아지가 있다고? 어, 귀여워.
아,
어, 귀여워.
어시야, 앉아.
어, 귀여워.
오, <laughs> 아,
어.
얘는 한국관광공사 일일 홍보대사로 촬영을 해요.
어. 어, 그래요?
아, 아
유튜브, 유튜브 촬영을 하기로
<laughs>
진짜, 아,
돼 있어서 특히
아, 오히려 얘가 더 유명하네, 지금.
얘가 얘가 스타네.
여기 지나가면 어스를 많이 알아봐요.
어.
아,
아, 폰?
손, 손 한번 줘. 아니,
아,
와.
이거 말고 이거.
다르다, 다르다.
음, 고마워.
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세야 손.
맨입으로 안 되잖아.
어, 그럼 저희가 사실은 그래서 사장님께 좀 어떻게든 힘이 되어드리고
응.
어,
싶어가지고
응.
정말요?
제가 다 끌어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지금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럴 때, 자, 여기 강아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laughs> 얘기를 해도 안 들려.
저, 저, 아, 저,
저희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강아지 귀여워 하면 강아지를 볼 때 잽싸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이 강아지 어디 있는 거야? Nice to meet you.
Hello.
Great dog. You can wash this dog in this store.
어,
Yeah, thank you. Yeah, thank you. Yeah.
어, 이탈리아 food.
Italian food. Yeah.
너 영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아, 한국말 잘하세요?
어?
어.
아, 아, 저희가 영어 너 잘. 어, 인사해도 돼요.
아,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하나, 둘, 셋. 자, 모델, 모델 포즈. Three.
아, 부다페스트.
Have a nice day. 아, 드디어 한번 써먹어봤다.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식사하셨나요?
강아지 저 아, 진짜.
식사하셔서 확실해요?
아, 지금 이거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확실해?
아니, 강아 저 강아지가 있는 식당에 있는데 나중에 한번 예, 그 여기 이탈리아 레스토랑이에요.
지금 약간 너무 이른 저녁 아닌가요? 어, 적극적이에요. 지금, 지금 찍으세요.
네.
지금 찍으세요.
어, 어, 와시네요. 네, 김승혜 씨거든요. 저분은. 네.
어떻게 됐어요?
아, 네, 나중에 오신다고. 네.
예.
<laughs> 나중에 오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강아지 좋아하세요?
아, 안 좋아하세요.
어, 보고 가셨는데 안 좋아한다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 이탈리안 식당 하는데 강아지도 같이 보고 밥도 먹을 수 있어요.
강아
기회 되시면 한번 놀러 오시고, 오늘 또 대표님께서 오시면은 잼을 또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아지 좋아하시나요 혹시? 예. 강아지와 함께 있는 가게 자매의 부엌입니다. 나중에 꼭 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보세요, 보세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사진, 사진 좀 찍어드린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게 자매 부엌까지 함께 나올 수 있도록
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고, 예. 가로로 찍어드릴까요?
세로로 찍어야지.
세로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다리 길게 좀 앉아가지고 주현 씨가 어, 그치, 그치, 그치.
다리 길게. 예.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지금, 지금 좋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리고 오늘 오시면은 사실 사장님이 직접 만든 잼을 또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오늘 좀 분위기 내고 싶다, 나 스테이크나 뭐 아니면 간단한 뭐 리조또나 먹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오시면은 오늘 혜택이 많아요. 어, 전화를 일단 받으세요. 여-, 남자친구분에게 어딨냐고 일단 한번 물어보세요. 아, 엄마.
아, 그러면은
편집해주세요. 주연아, 이렇게 놀 거면 집에 가라. 어, 주연아, 자, 주연이 손.
네.
주연이 반대 손 줘야지. 잘했어. <laughs>
포기할래요. 예. 알아서 되겠지.
커플분에게 우리 다시 귀여워 작전 한번 해보자.
오케이. 이번에 좀 진짜 필사적으로 한번 해보자.
어, 어, 어.
이번에는 어, 한 번만 해보자 진짜.
필사적으로 한번 해보자. 우리 어필을 해보자. 어, 진짜. 와, 너무 귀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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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아지 너무 귀여워요. 세상에. 식사하셨나요? 이탈리안 가정식 자 한번 오셔가지고 네, 한번 요거 받아가시고 네.
네. 자매, 자매 부엌이라고.
오늘 오시면 잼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이탈리안 식당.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이탈리안 식당 가시면 강아지도 볼 수 있고, 네. 자매 부엌 다음에 한번 들려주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레스토랑 자매 부엌.
자, 하나, 둘, 셋.